어디 가세요?
도서관 가는데요.
아, 공부하러 가시는구나.
아니요, 영화 보러 가는데요.
학교 도서관으로 들어가는 모군. 학생들의 지혜와 마음의 양식을 키워주는 곳. 과제에 지친 모군도 여기서 마음의 양식을 채워보려 한다. 많이 지친 모양이다. 어디론가 급히 가는 모군.
어디 가세요?
간식 받으러 가요.
간식이요?
들떠 보인다. 간식 배부 장소에 도착한 모군. 그러나 아무도 없다.
저기 간식 어디서 받나요?
끝났는데요.
네?
한 시까지였다는데요.
어딘가 분주히 가는 모군.
어디 가세요?
조자갈비 하러 카페 갑니다.
카페에 도착한 모군. 조원들은 보이지 않는다. 카페의 위치를 착각한 모군. 쓸쓸해 보이는 모군의 카톡 내역.
어디 가세요?
기숙사 식당이 바뀌었다길래 밥 먹으러 가는데요.
평소 친구가 없던 모군. 오늘은 큰 결심을 한다. 모군이 나온다.
식사 다 하셨어요?
아니요. 이제 먹으려고요.
응, 어디 가셨지? 아,
따뜻한 기숙사 식당을 놔두고 굳이 야외 테이블로 나온다. 콜라를 떨어뜨린 모군.
혹시 모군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노심초사한 마음에 모군이 있다던 정보실로 들어가 본다.
모근 씨,
생각보다 괜찮아 보인다.
다른 분들은 다 나가시던데 뭐 하세요?
과제 좀 하다 가려고요.
성실하게 과제를 하는 모군, 그를 기다린다.
다 끝나셨나요?
한 줄만 더 적으면 돼요.
꺼지는 컴퓨터 화면.
아, 나가셔야 합니다. 아, 나가요, 나가요. 나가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